안녕하십니까, 난플라워입니다. 어, 오늘은 좀 심심하니까 또 집에서 기대하고 배양하고 있는 음, 남해 창선에서 산채한 어, 그런 개체를 하나 또 감상품으로 올려봅니다. 이 개체는 어, 작년, 재작년에 재작년에 남해 창선에서 산채를 했는데, 이건 난이 발전한다는 것이 이런 것이다 하는 것을 딱 보여주는 그런 개체입니다. 저 맨 뒤에 우리 고양이가 뜯어먹어버린 저, 저 촉이 남해 창선에서 반성이 있어갖고 백울로 반성이 있어서 산채를 했는데, 이 개체가 아주 재밌어요. 그래갖고 작년, 작년, 작년에 난초가 이렇게 아주 잎이 짧아지면서 단엽 비스꾸리무리하니 이렇게 변하더만은 올해는 뭐 아주 단엽이 돼서 나오네요. 양쪽으로 신화가 양빵 붙어가지고 작년에도 양빵 붙어가서 저 두 촉이 작년에 아주 짧아져 버렸어요. 이게 맨 뒤에 게 모촉인데 작년에 얘가 얘, 얘들이 거의 입변으로 변하더만은 음, 올해는 아주 그냥 서반 단엽이 돼서 나오네요. 참 이게 난이 발전한다는 건가 봐요. 아주 희한하네요. 암만 해도 이게 서반 단엽으로 갈란가 싶습니다. 아주 재밌습니다. 백울로 서반이 들면서 아롱반처럼 막 아롱아롱하고 그런 아주 특이한 개체입니다. 한번 당겨 볼게요. 이렇게 희한하죠. 단엽으로 돼가는 서반 단엽으로 변해갑니다. 이게 난이 발전한다는 건가 봐요. 암만 해도 이게 단엽이 되지 싶습니다. 또 난초도 마땅히 안 캐지고 그러니까는 요런 거라도 또 찍어서 또 <laughs> 올려봅니다. 종자가 아주 재밌어요. 아주 재밌는 종자예요. 좀 더 크면은 다시 한번 찍어 갖고 올리겠지만 지금 상황으로 봐서는 단엽이 되어가는 것 같아요. 단엽, 단엽처럼 막 완전 변해가요. 아주 재밌는 종자. 난의 발전이 이런 것이다 라는 것을 보여주는 아주 재밌는 종자입니다. 좀 더 커봐야 알겠지만은 지금 현재 상태로 봐서는 단엽으로 변해가는 것 같습니다.
어우, 어지러. 단엽이 돼가는 것 같아요. 감상품입니다. 산에 가서 캐지도 않고 이렇게 별짓을 다 합니다. 그래도 즐감하시고요. 행복한 저녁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. 서반 단엽처럼 보이죠? 홍두소는 확 피어불면 쓰겠습니다. 자, 행복한 저녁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. 난플라워였습니다.